자, 사공아, 목요일 다섯 시입니다. 이십 초 뒤면 다섯 시가 되죠. 이번 주에 티오티더블유 선수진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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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까지는 아닌가? 좀 빵빵합니다. 일단 메시가 있고요, 테어슈테겐이 있습니다. 요 둘 때문에 빵빵하죠. 마샬도 있고 마투이디도 있네요. 테슈테겐은 아 최고. 메시 아 임모빌레도 이제 어느정도 쓸 수 있겠죠. 자, 빨카 뽑으러 가봅시다. 어, 난 이에이의 아들이니까 또 잘 뽑을지도 모르지. 어쨌든 한번 뽑아봅시다. 풋버스가 끝나서 심심하지만 가자 가자 가자. 자, 보상 가봅시다. 풋챔피언 주말리그 보상 이번주 골드 투를 또 찍었죠. 선수픽 두 장, 레어 골드팩 한 장, 레어 메가팩 두 장, 사만 오천 코인, 챔피언스 진출 포인트. 자, 가자.
Nope.
오, 발대. 또 가자. 오, 예! 오, 오, Yes! 테어 슈테겐! 미친 이에이의 아들! 나 테어 슈테겐! 야, 진짜 십구만 코인! 테어 슈테겐! 와, 이들이야. 와, 이게 뜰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습니다. 테어 슈테겐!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호호. 와, 야, 진짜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미쳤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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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예! 자, tradable 보상들 또 까봅시다. 자, 레골팩. 오케이, 느립니다. 워크아웃. 브라질, 씨에이엠, 오스카. 꽝.
Nope.
Tradable 보상 갑시다.
Nope.
꽝. 오케이, 느려?
Nope.
아니구나, 꽝이구나. 이걸로 이제 에스비씨 해야죠, 에스비씨. 오, 세메두! 메가팩.
Nope.
꽝. 자, 마지막 래플팩. 래플팩까지 또 뭐 나오려나? 안 나오겠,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해, 나는. 네, 안 나왔어.
Nope.
오케이.
오케이, 가야. 자, 오늘 팩들은 이렇게 까봤는데요. 야, 진짜. 와, 나는 진짜 이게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야, 슈테겐이 나와버렸네. 테어 슈테겐스! 풀캠이면 베이직이면 구십구, 구십팔, 구십구, 구십육, 아, 구십구, 구십구입니다. 무려. 이게 지금 제가 팔 캠이니까 구십오가 되는데, 구십오, 구십칠, 구십팔이 되는데, 야, 이것도 쩔어, 슈테겐. 와, 나 진짜 개꿀띠! 이에이의 아들, let's go! 오늘 저는 여러분 슈테겐을 뽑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완 보상 유튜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여러분들은 메시 꼭 뽑으시기 바랍니다. 슈테겐! 슈테겐! Yes!